다시 하자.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왜 와 있죠?
저희의 여름 휴가를 가기 위해서죠.
어디로 가냐? 바로 시드니로 갑니다.
말하는 건 텐션이랑 너무 안 맞아. 이제 비행기 타러 가보시죠.
저희 이제 비행기 타러 갑니다. 안녕. 저희 돈 줘서 좌석 좋은 거 앉았어요.
10시간 동안 가기 때문에 저희는 널널한 자리로 널널해야 되는데
널널한 거 맞죠? 난 널널해.
근데 앞에 스크린이 없어.
아, 근데 다 없어. 호주 도착.
도착했습니다.
와. 예, 예, 예. 예, 예. 호주에 오시면 이런 티켓을 받는데 이게 있어야 심사가 진짜 빨리 끝나요.
비대면으로.
기다리지 않고, 비대면으로 기다리지 않고 할 수 있어서 진짜 편하니까 이거 꼭 하시면 되는데 비행기에서 내리면 이 기계가 있어요. 그냥 거기다 여권 넣고 아니오만 몇 번 누르면 이 티켓이 바로 나와요. 저희가 방금 유심칩을 이곳에서 했는데 80기가에 30불이고
원래 인터넷에서는 60기가에 30불이라고 돼 있었는데 20기가가 더 늘어난 것 같은.
30불이면 24,000원 정도? 27,000원?
맞아.
저렴하겠습니다. 전화도 되고 번호도 나와서 전화도 가능하니까 좋다.
저희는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 숙소가 공항에서 2km밖에 안 떨어져서 버스가 더 편하다고 했지?
맞아요. 약간 공항이랑 엄청 가까워가지고 train 타도 되긴 하는데 사실 비싸가지고 저희 좀
버스는 2.6불인데 지하철은 10불이래요. 거의 3, 4배? 4배 정도 차이 나서 버스를 타기로 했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이 트래블 월렛이라는 카드를 만들어서 이 여행에 왔는데 원래는 이 시드니에서는 오팔 카드로 교통카드를 대신해서 썼었는데 이 트래블 월렛 카드는 교통뿐만 아니라 그 모든 결제를 다 할 수 있다고 해서 한국에서 미리 만들어 와서 이번 여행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하나가 더 있는데 환전을 따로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여기에 충전을 하면 알아서 어플로 충전하면 알아서 돈이 들어와서 이걸로 그냥 결제 막 하면 됩니다.
어플로. 맞습니다. 자기야, 그거 알아?
아이고 씨.
호주 냄새 난다.
그러니까 호주 냄새가 뭐야?
<laughs> 아, 있어.
나 처음
호주 냄새 있어. 정겨운 호주 냄새.
정겨.
아, 내 제2의 고향이라고 불러줘. 그냥 나만 따라와. 나만 따라와.
제2의 고향이야?
그치, 내가 여기서 얼마나 살았는데.
어. 호주 느낌 진짜 좋다. 나는 동남아보다는 이런 도시가 맞는 것 같아.
그치, 약간 동남아랑은 전혀 다른 느낌이잖아.
완전 다르지. 나 뭘 하고 싶어. 나이만 든다면.
진짜 나이 지났어. <laughs> 완전 완전 칼차단. 근데 저희의 첫 숙소입니다.
여기도 있어.
멜킨 스윗 마스코트. 그래. 우영우야?
응.
따라라라따. 오, 일단 거실이 엄청 커.
응.
그리고 여기는 주방이 있는 룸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가장 큰 메리트가 방이 따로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
그리고 여기 좋은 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clears throat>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어요. 짜자잔 이렇게.
우와.
치킨도 팔고. 우와, 배고파.
우와. 100g에 3불이야.
어? 우와. 닭다리랑 닭가슴살 엄청 크다.
와, 닭가슴살 왜 이렇게 커? 닭이 얼마나 한 거야?
맞아. 그러네. 쟤 티본 좋아하잖아.
맛있겠다.
티본 하나 해? 해? 대박이다. 비둘기 떼들이
나 비둘기가 음식 시킨 줄 알았잖아.
<laughs>
나 비둘기가 음식 시켜서 밥 먹는 줄 알았어. 오늘 회식인 줄 알았어. 개주.
딱 적당한 비유다.
개모임인 줄 알았어. 개모임. 개모임인 줄 알았네.
저희가 어디 가는지 아시나요? 저희가 어디 가는지 알아?
어떻게 합니까?
몰라? 아.
난 알지.
<laughs>
난 알지만
카페 이름 알아요?
멜리샤의 정원인가?
<laughs>
아닌가?
그건 정원이잖아. <laughs> 카페가 아니고.
멜리샤의 커피?
더 그라운즈 오브 알렉산드리아인가?
아, 맞다, 맞다. 알렉산드리아.
네,
잘 몰랐네. 나 잘 몰랐네.
거기가 옛날에 파이 공장이었대.
응.
근데 그거를 약간 부분 개조한 다음에 거기 카페랑 식당이랑 뭐 꽃집 같은 게 이렇게 여러 군데 이렇게 다 한 곳에 조성된
응. 응. 아, 종합몰 같은 거네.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하는데 가봐야 될 것 같아.
나무 진짜 커. 하나가 아니네. 하나가 아니야.
아, 우와.
거의 연리지인데 연리지?
시드니 열리지네. 시연.
뭐 가연이야 뭐야.
여기 열리집 파티인데?
<laughs> 연리지.
열리집 파티.
왜 다 묶였냐? 신기하다.
그러니까.
Thank you. 저희 한번 먹어봐.
벌써 다 먹었어? 되게 뜨겁구나.
따뜻해 일단. 맛있어. 어떠시죠? 맛있지?
Fresh해.
Fresh하지? 누텔라 꼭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많이 들어.
아우,
<laughs> 자기 맛이 아니야?
맛있는데 아메리카노가 너무 땡겨.
맞아. 아, thank you.
There is a chance that I'm bringing another people to the end, okay?
아,
Thank you.
파인애플 소다가 나왔는데 위에 제가 장미 꽃잎 <laughs> 여기 시드니 컨셉인가?
식용인가요? 네. 소다라고 해서 탄산이 되게 많을 줄 알았는데 탄산이 그렇게 많진 않네.
단맛이 더 강하지. 성공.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뭐야? 토스트인가?
이거 토스트 같은데?
근데
어? 아닌 것 같아. 이거 약간 곡식으로 반죽 만들어서 튀긴 것 같아.
감자인가?
나 옛날에 여기서 일할 때 먹었던 것 같아.
Wow, amazing.
This train will stop at Central. Change at Central for
서울역.
약간 용산역 같은.
T1 Western, T2 Inner West and Leppington. T.
빠바.
<laughs> 미쳤네.
빠바.
이제 거기 그거 같다. 그 쇼. 우와, 여기 돈키호테처럼 이런 게 있어.
아, 해리포터 옷 살래.
나 이거
좀 뭐야? 누구야? 나 그냥
그거 아니야? 자, 이거 어울릴 것 같은데?
어디서 입어? 수영복, 아, 수영복 있긴 한데. 우와, 나 이거.
오, 하와이 같다. 하와이.
알로하.
아니, 환영합니다.
알로하. 알로하. <laughs> 시켜놓고 맨날 미쳤대.
오, 진짜 귀엽다. 이런 건 한국에 없는데.
이게 낫다.
어,
1000ml야. 1140ml.
1000ml 저그. 여기 맥주 맛 어때?
뒤끝이 없어. 아니, 너무 깔끔해.
그래?
진짜 맛있어.
청량감 있지, 청량감.
오늘 1일차인데 어때?
좀 많이 여행 계획을 짰었는데 내가 상상했던 그대로 분위기가 나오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맥주 짱 맛있어.
자, 불꽃놀이 어땠어요?
저 혼자 즐겼습니다.
아, 나 이런 말 할 줄 알았어. 나
아니, 어떤 분이 촬영하느라 저를 그냥 뒤에 내팽개치고 그냥.
이 말 할 줄 알았어.
아, 근데 좋았어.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래, 우리 오늘 아니면 다음 주에 떠나기 때문에 이거 토요일마다 하잖아.
아, 오늘 딱 첫날 왔는데 딱 봤죠?
맞죠? 오케이.
오케이. 네?
After midnight, I'm searching for you.
돈 없어요?
없어.
아, 우! 아, 나 돈 주고 싶은데 돈 달라고. <laughs> 돈 달라고. 빨리 팁 이거 드리게. 내 공연값 줘야지. 아니, 이거 찍지 말.
저희는 이제 불꽃놀이를 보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드니 저녁 풍경 이쁘네요. 어디로 갈까 숑? 그래.
마지막은 한식으로 끝내시는 건가요?
역시 한국인의 마지막은 라면이죠. <laughs> 하루의 마무리를 이렇게 합니다.
안녕.
저희 맛있게 먹을게요.
안녕. 하나, 둘, 셋. 아, 코 미치겠다, 그치?
여기 너무 건조하고
어. 나름 좋은데.
먼지가 많고.
맞아.
가봅시다.
안녕. 하나, 둘, 셋.
여기 허벅지 씨름 장소로 딱이다.
아이씨. 허벅지 씨름 해볼래? 시작.
내 표정을 찍어줘. 나중 봐야지.
맞은 거야? 아이씨. 아, 나 힘 없는데. 나 이기니까 좋아?
제 공공장소에서 이게 먹는 거야. 지쳤어.
그래도 역시 날씨가 좋네요.
사람 진짜 많다.
오, 미쳤다.
너무 이국적이다.
미쳤다. 저희가 록스 마을일 거야.
록스 마을?
어,
아, 록스 마을에 있는 마켓이 록스 마켓이야?
그래서 록스. 응,
아, 사람 진짜 많다, 여기.
그치.
어.
제가 원하는 야외
그래, 이런 야외. 야외에서 맥주 한 잔 때려야지.
바다. 어, 여기는 역시 사람이 많고.
여기 써있다, 노래 있잖아.
어디? 아, 이거?
내가 지금 처음 여기 와서 느낀 건 뭐냐면, 그 에버랜드에
어,
이렇게 village 조성해놓고 음식 팔잖아, 알지?
응, 응.
그런 느낌이야.
그건 약간 거짓으로 꾸민 건데, 여기는 찐이지.
거의.
I feel like we're missing someone.